북서쪽에서 내려온 비구름은 수도권을 지나서 지금은 중부지방에 분포해 있습니다. 부산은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고요. 늦은 밤쯤 그치겠습니다. 오늘 곳곳에서는 순간적인 돌풍이 몰아쳤습니다. 최대 순간풍속 초속 19.2미터의 강풍이 관측됐고요. 밤까지 곳곳에서 순간적으로 초속 20미터가 넘는 강한 바람이 이어지겠습니다. 시설물 관리 철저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비바람을 타고 황사가 날아오면서 흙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부산을 포함한 전국이 황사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무려 매우 나쁨 단계까지 치솟겠고요. 비구름 뒤로 점차 서늘한 공기가 밀려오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5도가량이 뚝 떨어진 9도 선으로 시작하며 쌀쌀하겠습니다. 한편 산불이 비상입니다. 비의 양이 적은 데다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어서 불씨 관리를 철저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울산과 양산이 8도 선으로 시작하겠고요. 물결은 동해 남부 해상에서 최고 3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전국에 또 한 차례 봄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